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포터2 더블캡 프리미엄 풀옵션 차량입니다. 더 이상 옵션이 필요 없어요. 이거는 20년에 17만 킬로 탔고요. 오토 차량이고 요소수 주입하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교환도 전혀 없고요. 전투 범퍼, 사이드미러 좋은 거. 요거 두 개만 보면 차가 좋은 겁니다. 썬팅 다 돼 있고요. 전륜 타이어 새 겁니다. 적재함 바닥 깔려 있고요. 자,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적재함 날개 역시 깨끗하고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공구통이 딱 놓이는 자리가 표시나네요. 이 전차주분이 공구통을 실어 가시는 거죠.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요. 실내 트립 상태도 이상 없고요. 제 리뷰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더블캡 차량이 옵션이 낮은 차들은 여기 뒤에서 수동으로 돌리고, 여기 옵션이 좋은 등급은 여기 윈도우 스위치가 달립니다. 자동 도어죠. 뒤쪽에도 보시다시피 지저분한 짐 싣고 그랬던 차는 아닌 듯해요. 더블캡 특성상 사람도 승객도 태우시고 밑에 빈 공간에 뭐 고가의 연장도 실으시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이 차는 그런 용도는 아닌 듯해요. 예, 운전석, 조수석 트림 역시도 이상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그 다음 대시보드 커버, 콘솔, 서랍장 이상 없고요. 조수석 에어백도 달리는 모델이죠. 예, 엔진 쪽에도 기름 새우고 그런 흔적 없고요. 체인 케이스 깨끗합니다. 라지에이터 누수도 전혀 없고요. 저희는 요렇게 보여드리는 업체가 아니잖아요. 요것도 리프팅해서 제가 하체 영상을 또 다 연결해 드릴게요. 예, 운전석 뒤에 트립도 이상 없고요. 시트 운전석 앞에 드립 파손 여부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핸들 커버 하나 씌워놨고요. 리모컨키 예비키 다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2단 오디오에 블루투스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달려 있습니다. 그 다음 하이패스 단말기 블랙박스 2채널 달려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에 통풍 시트, 시트 열선, 핸들 열선, 뒷유리 열선 다 되고요. 2단 CD 오디오에 USB ABS, 그 다음 차선 이탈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 여기 내비만 하나 딱 올리시면은 풀옵션 차죠. 근데 내비는 요즘 또 티맵들이 원강 좋으니까 그죠? 경화장치 이상 없고요. 선글라스 케이스. 아, 차 깨끗하게 잘 타셨습니다. 진짜 지저분한 차들은 와 보도 못하는데 정말 깨끗이 잘 탔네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정상 작동되고요. 변속 충격 없고요. 어우, 시원하다. 자, 계속 제가 하체 띄워서 기름 새고 그런 부분들 한 번 더 점검을 하겠습니다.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요렇게 키로수가 많거나 적거나 하체 영상을 다 찍어주고 있죠. 왜냐하면요, 이 화물차는 프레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지적하고 있는, 손짓하고 있는 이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자꾸 띄어서 이렇게 하체 영상을 찍어주고 있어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요소수통 쪽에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판스프링 파손 여부도 전혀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 파손 없고요. 뒤쪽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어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판스프링 깨끗합니다. 이런 프레임류 부식돼서 사가 내린 차는 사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진짜 위험한 차입니다. 근데 일반 분들이 이런 프레임 부식 상태를 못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계속 올려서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는 겁니다. 뒤쪽에 대우 기름 새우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도 괜찮고요.
DPF 역시도 손상 없고요. 오토미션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엔진오일도 교환해 놓으셨고요. 엔진오일 누유도 없습니다. 전륜 타이어 새 거고요. 라지에타 누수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보시다시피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ABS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고요. 예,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이 전혀 없어요. 제조사 그대로 손대는 거 하나도 없는 차입니다. 자, 저희는요 계속 이렇게 프레임 부식이라든지 기름 새는 부분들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집 물건이 다 좋다 그렇게 말씀 못 드리지만 최대한 크레임을 안 잡히려고 이렇게 다 하체 영상을 찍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